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유교방송 유림 소식입니다. 성균관 유도회 총본부는 삼십 일 오전 성균관 비천당에서 새로 임명되는 유도회 시도본부 회장과 시군지부 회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고유례를 봉행했습니다. 이번에 고유례 대상은 송명우 부산시 본부회장과 손성모 대구시 본부회장, 서태원 전남 담양군 지부회장 등 모두 여섯 명입니다. 이들은 오후에 성균관 회의실에서 방동민 유도회 총본부 교육원장으로부터 유림 지도자가 알아야 할 의례에 대해 설명을 들었으며, 이어 홍정우 유도회 총본부 사무총장으로부터 전통제례 바로 알리기 등 향후 진행할 행사들에 대해 설명을 들었습니다.
그 성균관 유도회 총본부 이렇게 잘 하고 있으니까 중앙 걱정 너무 하시지 말고 여러분들이 전국이 하나 되는 그런 유림이 되기를 바라면서
다시 한번 오늘 고유를 축하드립니다. 공자님께 고유를 해야 이제 진짜 회장님이시죠. 예.
교육이 끝난 뒤 이권재 유도회 총본부 회장은 신임 회장들에게 임명장을 수여하고 임기 동안 지역의 유교 발전을 위해 유도회를 잘 이끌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전라남도 화순군 화순향교는 삼십 일 오후 성균관을 방문해 공자 등 성현들이 모셔진 비천당에서 봉심례를 봉행했습니다. 이날 봉심례에는 임영택 화순향교 전교 등 화순지역 유림 삼십여 명이 참석해 성현들에게 절을 올렸습니다. 봉심은 타 지역 유림이 성균관과 향교를 방문해 그곳에 모셔진 성현들에게 예를 올리는 의식입니다. 봉심례에 앞서 화순향교 유림들은 명륜당 앞에서 기념 촬영을 했으며 최종수 성균관장 등 성균관 관계자들이 나와 이들의 성균관 방문을 환영했습니다.
인의 예지를 실천하는 그런 데 제가 앞장서고 여러분들이 함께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오늘 원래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인사에 가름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 기회를 통해서 성균관을 둘러보고 성균관에 모시고 있는 성현들의 그 뜻을 여러분들 마음에 간직할 수 있는 계기를 가졌으면 합니다.
지금까지 유교방송 유림 소식이었습니다.